에스겔서 23장. 주의 말씀이 내게 내렸다. 사람의 아들아, 옛날에 한 어머니에게서 난 두 여자가 있었다. 그들은 이집트에서 몸 파는 여자가 되어 어린 시절에 이미 몸 파는 짓을 일삼았다. 그것을 이미 본 남자들에게 가슴을 내맡겨 그들이 처녀인 자기들의 젖가슴을 주무르고 어루만지게 하였다. 언니의 이름은 오홀라이고 아우의 이름은 오홀리바였다. 그들은 내 사람이 되어 아들, 딸을 낳았다. 오홀라는 사마리아이고 오홀리바는 예루살렘이다. 그런데 오홀라는 내 사람이면서도 다른 남자들과 놀아났다. 그녀는 아시리아 사람들과 사랑에 빠져 몸이 달아올랐다. 그들은 푸른 군복을 입은 장교들과 총독들과 지휘관들이었다. 모두 멋진 젊은이들로 말도 잘 탔다. 그들은 아시리아 사람들 가운데서도 빼어난 사람들이었는데 오홀라는 몸 파는 여자처럼 그들에게 제 몸을 내주었다. 그리고 자기와 놀아난 모든 남자들과 더불어 우상으로 자신을 더럽혔다. 오홀라는 이집트에서 몸 파는 짓을 시작하더니 그 짓을 끝내 그만두지 않았다. 그때는 아직 어린 시절이었는데 그때 벌써 남자들이 그녀와 잠자리를 같이 하였다. 그들은 그녀의 처녀 젖가슴을 만지고 자기네 정욕을 있는 대로 그녀에게 쏟아부었다. 그래서 나는 그의 연인들과 그가 몸달하는 아시리아 사람들에게 그를 남겨주었다. 그들은 그녀의 옷을 홀딱 벗겨 알몸이 드러나게 하고 그녀의 아들, 딸들을 빼앗아갔으며 그녀는 칼로 그녀를 쳐 죽였다. 그는 이렇게 벌을 받아 다른 여자들에게 본보기가 되었다. 그녀의 아우 오홀리바는 언니가 당하는 일을 다 보았다. 그런데도 남자들에게 몸이 달아 몸을 파는 꼴이 제 언니가 하던 짓보다 더 막대 먹은 꼴이었다. 오홀리바도 아시리아 사람들과 사랑에 빠져 몸이 달았다. 그들은 총독들과 지휘관들이며 훌륭하게 차려입은 장교들과 말탄 기마병들로 모두 멋진 젊은이들이었다. 내가 보니 그녀도 몸을 더럽혔다. 두 자매가 똑같은 길을 걸었다. 그러나 오홀리바가 더 많이 몸을 팔았다. 그녀는 벽에 새겨진 남자들의 모습을 보았다. 붉은색으로 그려진 바빌로니아 남자들의 모습이었다. 허리에는 띠를 두르고 있었으며 머리에는 터번을 칭칭 감아 늘어뜨리고 있었다. 그들은 모두 장교들 같아 보였으며 갈대아가 고향인 바빌로니아 남자들의 모습이었다.
그녀는 그 모습을 보자마자 몸이 달아올라서 바빌로니아로 사랑을 보냈다. 그래야 바빌로니아 사람들이 그녀에게로 와서 같이 사랑의 잠자리에 들었다. 그들은 그녀에게 있는 대로 정욕을 쏟으며 그녀를 더럽혔다. 그러나 그녀는 그들과 어울려 자신을 더럽힌 다음에는 그들이 역겨워져 그들에게서 돌아섰다. 그녀가 드러내놓고 몸파는 짓을 계속하고 알몸을 드러내자 나는 그녀가 역겨워졌다. 그래서 그의 언니에게서 돌아섰듯이 그녀에게서도 돌아섰다. 그러나 그녀는 옛날 이집트에서 몸팔던 시절을 생각하고 더더욱 바람을 피웠다. 거기에서 그녀는 성기가 나귀의 그것만 하고 정액을 수말처럼 쏟아내는 이집트 남자들에게 몸달아 했었다. 이렇게 나는 젊은 시절의 음란한 삶을 그리워했다. 이집트에서 남자들이 내 가슴을 쓰다듬고 내 어린 젖봉오리를 어루만지던 그 시절을 그리워했다. 그러므로 오홀리바야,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네 연인들을 불러일으켜 너를 치게 하였다. 내가 역겨워하며 등을 돌리던 네 연인들을 내가 사방에서 불러와 너를 치게 하였다. 그들은 바빌로니아 사람들과 모든 갈대아 사람들, 곧 브곡과 소아와 고아 사람들과 아시리아 사람들이다. 그들은 모두 멋진 젊은이들이다. 모는 장교들과 전차를 모는 장교들과 계급이 높은 사람들이다. 그들은 하나같이 말을 타고 있다. 그들은 전차와 마차를 몰고 여러 민족들의 무리를 거느리고 북쪽으로부터 내려와 너를 칠 것이다. 큰 방패와 투구로 무장하고 너를 칠 것이다. 내가 네게 시샘을 내어 분노를 터뜨리면 그들이 너를 사납게 다룰 것이다. 그들이 네 귀와 코를 자르고 너희 가운데 살아남은 사람들도 끝내는 칼에 죽고 말 것이다. 그들은 네 아들, 딸들을 빼앗아 가겠고 남은 자들은 불에 타 죽을 것이다. 그들이 네 옷을 모두 벗기고 네 보석들을 빼앗을 것이다. 이렇게 나는 이집트에서 시작된 내 음란한 행실과 몸파는 짓을 끝장내겠다. 너는 예전에 하던 짓을 그리워하거나 더는 이집트를 기억하지 않을 것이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내가 너를 네가 미워하는 자들에게 넘겨주겠다. 내가 역겨워하며 등을 돌린 그들에게 넘겨주겠다. 그들이 너를 미워하는 마음을 품고 너를 다룰 것이다. 네가 힘들이 얻은 것들을 모조리 빼앗고 너를 발가벗겨 알몸이 드러나게 하리니 몸을 팔다 네 부끄러운 짓이 다 드러날 것이다. 음란하고 난잡한 네 행실 때문에 이런 일이 네게 닥쳤다. 네게 몸달아 다른 민족들을 쫓아다니며 몸을 팔고 그들의 우상들로 네 몸을 더럽히기 때문이다. 너는 네 언니가 걷던 길을 그대로 따라 걸었으므로 내가 네 언니가 받은 벌과 같은 벌을 네게 내리겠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네 언니가 마신 잔을 너도 마시리라. 넓고 무한 잔을 넘치도록 마시고 웃음거리와 놀림감이 되리라. 너는 파괴와 황폐의 잔, 네 언니 사마리아의 잔을 마시고 슬픔에 취하여 비틀거리리라. 너는 마지막 한 방울까지 마시고 빈 잔을 내던져 산산이 부수며 네 가슴을 쥐어뜯을 것이다. 내가 말하였으니 그대로 될 것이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그러므로 나 주 하나님은 이렇게 말한다. 너희가 나를 잊어버리고 나를 네 등 뒤로 밀쳐두었으므로 너는 네 음란한 행실과 몸을 판 죄에 대한 벌을 반드시 받아야 한다. 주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너 사람의 아들아, 네가 오홀라와 오홀리바를 심판하려느냐? 심판하려거든 그들이 저지른 구역질나는 짓들을 낱낱이 그들에게 알려라. 그들은 간음을 하였으며 그들의 손은 피에 물들어 있다. 그들은 그들이 섬기는 우상들과 간음을 하였다. 심지어 나에게 낳아준 자식들까지 우상의 제물로 바쳤다. 또 그들은 나에게 가지런 일을 하였다. 바로 같은 날에 그들은 내 성소를 더럽히고 내 안식일을 범하였다. 그들은 우상들에게 자식을 잡아 바친 바로 그날에 내 성소에 들어와서 성소를 더럽혔다. 그들이 바로 내 집에서 그런 짓을 저질렀다. 너희 두 자매는 멀리까지 사람을 보내어 사내들을 불러왔다. 사내들이 오면 너희는 그들을 외복에 오라고 눈화장을 하고 보석으로 치장하였다. 너희는 내가 준 향과 기름으로 차린 상을 앞에 놓고 화려한 소파에 비스듬히 몸을 눕혔다. 너희는 근심 걱정 없이 떠들어대는 사람들의 소리에 둘러싸여 있었다. 광야에서 불러온 스바 사람들이 어중이 떠중이 속에 섞여 있었다. 그들은 너희의 발에 팔찌를 채워주고 머리에 아름다운 관을 씌워주었다. 그러자 나는 이렇게 말하였다. 이 자들이 음란한 생활로 지치고 늙어빠진 이 몸 파는 여자들을 데리고 자려는가? 그래, 몸 파는 것이 그들의 일이니 그렇게 하라지. 그들은 두 자매를 데리고 잤다. 마치 몸 파는 여자를 데리고 잤듯이. 그들은 음탕한 두 여자 오홀라와 오홀리바를 데리고 잤다. 그러나 의로운 사람들이 있어서 그들을 심판할 것이다. 간음을 하고 죄 없는 피를 흘린 여자들이 받아야 할 벌을 그들이 받아야 한다고 판결할 것이다. 그들이 간음을 하였고 그들의 손이 피에 물들어 있기 때문이다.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회중을 불러 모으고 두 자매를 그들의 손에 넘겨서 공포에 떨게 하고 약탈당하게 하여라. 회중이 그들에게 돌을 던지고 칼로 그들을 쳐 죽일 것이다. 그리고 그들의 아들, 딸들을 죽이고 그들의 집을 불태울 것이다. 나는 이렇게 해서 음란한 행위를 이 땅에서 없애버리겠다. 그러면 모든 여자들이 경고를 받아 너희를 본뜨지 않을 것이다. 너희는 너희가 저지른 음탕한 짓거리와 우상들을 섬긴 죄에 대한 벌을 받게 될 것이다. 그때야 너희는 내가 주 하나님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에스겔서 23.